누가복음과 사도행전 두 권으로 이루어진 책 중에서 첫 번째 책인 누가복음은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길고 동시에 가장 문학적인 책입니다. 이 누가복음은 또 예수님의 사역과 죽음, 부활로 나가기에 앞서 자세하게 예수님의 계보와 그 탄생, 초기 생애를 제시하기 때문에 복음서 중에서 가장 설득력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누가복음의 개요에 대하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저자입니다. 세 번째 복음서도 다른 복음서와 마찬가지로 저자의 이름을 언급하지 않습니다. 동일한 저자의 두 번째 저작인 사도행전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두 책을 누가 썼는지 몰랐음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누가가 썼다는 사실은 교회 전승과 성경 자체 내의 증거 모두를 통해 확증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누가를 저자로 지지하는 교회의 전승은 일찍부터 있었고 이의도 없었습니다. 사도행전의 우리가 등장하는 단락들은 저자가 바울의 동료였으며 이 단락들에 기록된 사건들에 함께했음을 보여줍니다. 저자는 아마도 이 기간 동안 기록된 바울의 편지에서 열거된 바울의 동료 가운데 한 사람이며 사도행전 이십 장 사 절에서 오 절 사이에 삼 인칭으로 언급된 이들 중 한 사람은 아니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저자는 초대교회의 두 번째 세대에 속했고 예수님의 사역의 증인은 아니었으며 이방인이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유세비우스는 교회사에서 누가는 혈통으로는 안디옥 사람이었고 직업으로는 의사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사실들은 누가가 세 번째 복음서의 저자였다는 전승을 확증해 줍니다. 누가복음의 저작 연대입니다. 누가복음의 기록 연대에 대해 두 가지 의견으로 나뉘어지고 있습니다. 후대 저작설을 선호하는 이들은 주 칠십 년 이후에 쓰여졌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십일 장에 기록된 예루살렘 멸망에 대하여 미래에 대한 예언은 불가능한 것이라는 가정하에 이미 발생한 사건을 기록하였다는 그들의 주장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만일 누가가 주후 육십사에서 육십칠 년경의 사도 바울의 순교 후에 기록을 하였다면 바울의 재판과 순교에 대한 내용이 빠져있는 것과 육십오 년경에 있었던 네로 시기의 박해에 대한 내용은 전혀 없이 담대한 복음 전파에 대해 긍정적으로 묘사한 것을 설명할 수 없게 됩니다. 특히 누가복음의 두 번째 저작인 사도행전의 마지막 이십팔 장이 주후 육십이에서 육십삼 년경에 일어난 사건을 기록하였기에 성경 자체의 증거로도 육십 년대에 쓰여진 것이 더욱 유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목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은 다른 복음서보다 보편성을 더 지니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더 넓은 독자층, 즉 예수님에 대해 이미 알고 있는 데오빌로와 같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이방인들에 대해서도 염두를 두고 누가복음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와 더불어 다음과 같은 몇 가지 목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첫 번째, 독자들에게 그들이 배운 내용의 확실성에 대해 확신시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배척하고 이방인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어떻게 일치하는지를 독자들로 하여금 이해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재림이 즉시 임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과 재림 사이에 일정 기간이 존재할 것이라고 가르치셨음을 보여줌으로써 독자들에게 말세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독자들에게 로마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주제입니다. 누가는 독자들에게 복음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라는 점을 이해시키기 위해 복음서를 썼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가 지닌 보편성을 강조하면서 유대인만을 위한 메시아가 아니라 온 세계의 구세주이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모든 민족의 구원자로서 예수님을 묘사하면서 가난한 자, 소외된 자, 여성에 대한 예수님의 사역에 특별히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된 대로, 그리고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 활동을 통해 입증된 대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의 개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은 크게 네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장 십삼 절까지는 인자의 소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목적과 방법에 대하여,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 이전 사건과 탄생 시기의 사건, 그리고 유년기 시절의 사건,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 이전의 사건들에 대하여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 장 십사 절에서부터 구 장 오십 절까지는 인자의 사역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그리스도의 출현, 그리고 그리스도의 권능에 대하여, 그리고 그리스도의 계획을 설명하고 있으며, 더 나아가 그리스도의 계획이 어떻게 확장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구 장 오십일 절에서 십구 장 이십칠 절까지는 인자의 배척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배척의 심화되는 것과 배척을 통해서 어떠한 교훈을 얻을 수 있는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십구 장 이십팔 절부터 이십사 장 오십삼 절까지는 인자의 죽음과 부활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일주일에 대하여 자세히 이야기하고 있으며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또 전해주고 있습니다.